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재료와 차트로 보는 향후 주가 흐름 분석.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어, 저녁이고요. 어, 오늘은 음, 시장이 어, 좀 조정을 받았어요. 실제적으로 코스피 주가가 어, 고점에 대한 부담감으로 어느 정도 뭐 수익 실현이죠. 또 미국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요새 계속 어, 뭐라 그럴까요? 변동성이 좀 있는 시장인 거고, 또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온 흐름이에요. 오늘. 음, 오늘 좀 나온 흐름이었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크게 나쁜 그림은 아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웬만하면 삼천백 선? 음, 그 안만 지켜주는 그림이 좀 나오면 다시 한 차례 반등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냐, 그렇지 않으면 당분간은 이 안에서 뭐 한다? 박스 칠 확률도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코스피가 빠지면서 코스닥도 같이 조정을 받았다. 하지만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의 조정은 그리 크지 않았다. 왜? 오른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수급 자체가 이제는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넘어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코스피가 빠지면서 코스닥이 어, 상승을 했으면 하는 바람은 있긴 있지만 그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대신 이 낙폭의 크기가 조금은 다를 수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은 현재 자리에서 어제 뭐 급등의 모양이 연출이 됐기 때문에 많이 밀리더라도, 음, 많이 밀리더라도 지금의 자리는 이 구백칠십팔 포인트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어, 이탈하면 안 하면 된다라는 거고, 또 오늘의 흐름 자체는 이 어제 양봉의 중간값 정도, 요날이죠. 요날 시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이탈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체크하시고요. 뭐 미국 시장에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지만 혹여나 영향을 받는다면 요런 자리, 그게 아니면 요런 자리에서 또 한 차례, 어, 다시, 어, 천 포인트를 어느 정도 메우는 자리를 만들어 줄 거다. 뭐 오늘 기껏해야 한번 뚫고 내려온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 차례 이제는 우리 코스닥도 천 포인트 위에서 노는 시장이 며칠 안에, 어, 완벽하게 꼬매서 차후에는 천 포인트에서 지지받는, 어, 그런 그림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최근에 관심주로 드렸던 점백스, 아, 젬백스, 한미사이언스, 바이넥스, 에이비프로바이오, 현대로템, 어, 그리고 기대감을 가져볼 종목으로는 유나이티드제약, 세운메디칼을 준비했고요. 기존 관심 종목들은 좀 간단하게 볼 거예요. 어, 흐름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뭐가 문제가 있는 종목이 있는지 어, 그런 걸 체크해 볼 거고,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현대바이오, 그리고 주말에 녹십자 홀딩스는 좋게 본다고도 말씀드렸죠. 전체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중에 백신 위탁 관련인 거고요. 어, 아무튼 오늘 어느 정도 급등 등락을 해줬다. 아, 그므로, 그럼으로써 수익이 발생했던 부분인 거고, 어, 그, 매수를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 자, 현대바이오 볼게요. 어제 말씀을 드렸죠? 음, 지금의 자리에서는 위든 아래든 뭐다 try를 해볼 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그 부분이 위를 좀 더 생각했던 부분인 거고, 이만 칠천오백 원이었죠? 어, 이만 칠천오백 원 위로 올라타고 지지를 받아야만이 추세 반전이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오늘 그 자리를 살짝 뚫었다가 눌린 그림이에요. 음, 어찌됐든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 수, 아, 십육 퍼센트네요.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했다라는 거 뭐 축하드리고요. 혹여나 들고 계신 분들이 아직도 계신다면 지금의 자리에서는 절대 이탈하지 말아야 될 자리는 얼마? 이만 오천이백 원이다. 이해되시죠? 어, 이만 오천, 어, 크게 보면은 사실 이만 사천오백 원인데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만 오천, 어, 이만 오천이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 거고, 오늘 어찌됐든 이만 칠천오백 원을 살짝 뚫어놓고 나왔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림은 분명히 만들 수 있다. 대신 뭐다? 시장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된다 라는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런 그림에서 내일 또 이만 칠천오백 원 위로 사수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한 차례 삼만 원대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녹십자 홀딩스. 자, 오늘 슈팅이 한 번 더 나왔어요. 어, 그리고 그 슈팅의 자리가 최근에 나왔던 이 고점 자리죠. 음, 이 고점에 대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는 그림. 그죠? 그러면서 오늘, 어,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어, 상승 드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의 자리에서는 이제는 얘가 현재는 이 자리에 갇혀있는 자리니까 어찌됐든 얘는 사만 칠천오백 원의 종가상 이탈하는 그림이 안 나올수록 좋다. 뭐 나와도 사실 나와도 사만 육천 원 정도만 지지하면 되는 그림이긴 하지만, 어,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고, 그런 시간이 걸리는 도중에 혹여나 악재나 시장이 받쳐주지 못한다면 한 차례 더 어디 이 사만 삼천 원대까지 또 밀릴 수 있는 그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 사만 칠천오백 원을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어, 기준을 가지고 계시고요. 어, 그런 기준만 지켜진다면 뭐한다? 한 번 더 오만 오천 원에서 육천 원대 확인하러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젬백스는 기존에 말씀드린 자리에서 현재는 뭐예요? 박스권을 움직이고 있어요. 어, 응. 어떻게 보면 시세가 분출되지 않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의 자리에서 꾸준하게 유지만 해준다면 뭐한다? 또 한 차례 이 큰 박스의 상단을 때리러 올라올 수 있다 라는 관점에서 이 종목 어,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옆으로 조금 더 횡보해주면 단기적인 이평선이 밑으로 깔려서 내려오는 자리예요. 그때 내려올 때 맞고 떨어지면서 한 차례 밀릴 수도 있다. 어, 하지만 그 밀림에 종가상 이만 삼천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뭐한다? 눌러놓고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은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종목 어, 좀 더 지켜봐도 될 것 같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미사이언스 어제 말씀드렸죠. 자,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양봉을 살포시 드러냈다가 결국에는 밀렸어요. 뭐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밀렸다라는 거고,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어제 어제 종가를 살짝 벗어나면서 끝났어요. 음봉으로 어제 종가를, 아, 어제 양봉을 감쌌다. 감싸면 사실 좋지 않은 그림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 종목을 보면요, 어제 이 양봉 자체가 요렇게 단봉이 아니라 어, 정확하게 표현을 한다면 그제 종가가 여기였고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어제 양봉의 모양은 뭐다? 사실 요거라는 거죠. 요 그림이에요. 그렇다면 아직 이 자리까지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어, 그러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종목은 어디 칠만 팔천오백 원을 이탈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죠? 음, 좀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칠만 칠천 원 정도까지 어, 더 봐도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손실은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게 낫기 때문에 칠만 칠천 원까지는 종가상 이탈하지 않으면 뭐한다? 한 번 더 위에 대한 확인을 하러 올라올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수 있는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뭐 밑에서 어떻게 보면 요렇게 어, 저점을 높여가면서 수급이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들어오고 있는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세 번째 바이넥스.
자, 바이넥스는 일단 이만 구천 원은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않았고요. 어, 어제 말씀드렸죠? 이만 구천 원만 종가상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조금 더 밀린다 하더라도 얘는 이만, 어, 이만 팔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뭐한다? 한 번 더 이 삼만 이천 원대나 삼만 삼천 원대는 어떻게든 한 번 더 확인하러 올라올 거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선 굳이 뭐가 어쩐다 저쩐다 말할 이유가 없는 자리예요. 왜? 어제 요 자리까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얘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봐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림인 거고요. 그리고 에이비프로바이오, 얘가 제일 문제가 되는 지금 부분인 것 같은데, 음, 에이비프로바이오 어느 정도 변곡점의 모양을 만들어 놨다가 어, 수급이 강하지 못하니까 장기적인 이평선을 넘어서지 못하는 그림이에요. 왜냐하면 위에서 누르는 단기적인 이평선이 아직도 찌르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지 못하니까 일단 맞고 한 차례 더 누르는 자리예요. 어, 누르는 자리예요. 그런 누르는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얘가 여기서 그나마 뭐다? 음, 매물대를 만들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자리 하나가 있으면 그 다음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까지가 남아있긴 있거든요. 그러면 천백육십 원 정도까지 있는데 천이백 원, 천이백 원은 크게 이탈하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조금 애매해요. 얘가 좀 수급이 붙어야 될 상황인데 시장이 오늘도 빠져버리니까 한 번 더 눌러버리는 그림이거든요. 음, 한 번 더 눌러버리는 그림인 건데 웬만하면 이제는 자리를 조금 잡아야 되는 그림이다. 어, 단기적으로 이제는 얘가 천삼백 원 말씀을 드릴게요. 천삼백 원을 종가상 이탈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는다면 뭐한다? 한 차례 천오백 원 위로는 올려놓을 수 있는 그림은 분명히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위로 올라올 때 천칠백오십 원을 넘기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될 거예요. 그 정도 때 되면 뭐한다? 위에서 내려오는 이평선이 맞는 자리가 한 천칠백오십 원 될 거예요. 어, 그럼 그 맞고 한 차례 눌렸을 때 이 위에서 또 지지하는 그림이 나와야 뭐한다? 단기적으로 여기에 대한 박스권을 한 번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림은 분명히 나올 거다. 어, 라고 생각하는 그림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물려 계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물려 계시는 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많이 물렸을 거예요. 음, 실제적인 여기 자리보다 뭐 최근에 사신 분들이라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거고, 물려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올라와서 지지하는 거 보고 그때 물타기를 하셔도 되는 거고요. 어, 저는 지금의 관점이 사실 매수 관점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그림이에요. 주봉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일봉상에서 현재 이 흐름을 봤을 때 이 떨어지는 각도 자체가 뭐한다? 많이 줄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폭이 확실히 줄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만큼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만큼 나왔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의 매도 물량은 크게 출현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 어, 오늘은 시장의 영향을 확실히 받았다. 왜? 저가 매수세가 전혀 안 들어오니까. 어. 바닥에서의 개인의 매수, 매수세는 사실 기대할 수 없어요. 누군가가 뭐 해야 돼? 물꼬를 틀어줘야 돼요. 그게 외국인 혹은 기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큰손 개미, 뭐 세력이라 할 수 있죠. 어, 그런 부분들이 좀 들어와야 돼요. 개인들의 힘으로는 바닥에 있는 걸 세우지 못한다. 세워져 있는 거를 옮길 수는 있지만 자빠져 있는 거를 위로 세우진 못해요. 우린 그럴 만한 힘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수급을 좀 기대해 볼 만한 이제 현재는 자리대에 어느 정도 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마지막 현대로템. 음, 현대로템 오늘 뭐 실적이 조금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그쵸? 어, 여기서 한 번 더 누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음, 이만 사백 원 정도까지 한 번 더 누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자리에서 밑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오늘 일 점 일팔 퍼센트로 일단 마감을 했고요. 어찌됐든 다시 이만 천 원대 위로 올라, 올려다 놓은 그림이에요. 그럼 이제 단기적으로 얘가 이만 천 원을 지켜주는지 보시고, 어, 좀 더 길게 보더라도 오늘의 저점 이만 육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 그림이 종가상 나타나면 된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뭐한다? 한번 내려갔다 왔으니까 이제 이 자리만 지켜준다면 밑에보다 위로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어, 하락 A, B, C 나왔고 다시 올려다 놨어요. 그러면 한 번 더 저점을 테스트할 수 있지만 웬만하면 지지받고 한 차례 올라올 확률이 높다. 아, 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 있는 그림입니다. 아, 최근 관심주는 이렇게 점검을 마치고요. 어, 그 다음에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종목 유나이티드 제약하고 그 다음 세운메디칼 어, 가지고 왔거든요. 유나이티드 제약은 어제 급등이 좀 나왔죠. 상한가 한호가까지 갔다가 첫 그냥 밀었어요. 뭐 어제 기관들의 물량이 좀 들어오면서, 사실 기관들은 음, 개인들을 도와주려고 있는 애들 같지가 않아요. 어, 지들 그냥 단타로 들어왔다가 쳐 팔고 오후장에 다 쳐 팔아가지고 흐름이 확 깨져버리는 그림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는데, 그죠? 어, 마무리가 됐어요. 어제 이 종가 기준으로 본다면 실제적으로 요 자리죠. 음, 요때 거래가 강하게 터졌고 이 자리에 대한 몸통을 못 올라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가, 그러니까 상한가를 가게 되면 바로 튀어오를 수 있는 자리인데 그 자리를 일부러 밀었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그림인 거고, 어, 그래서 거래량이 딸리니까 요날 종가로 요날 몸통을 갖다 놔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한 차례 더 밀면서 어제 들어왔던 수급을, 아, 그러니까, 어, 시세를 다 반납시키는 그림이에요. 그렇다면 얘는 이 자리에서 이탈하지 말아야 될 자리 이제 정해졌죠. 어, 종가상으로 이 구름대 하단 어, 오만 칠백 원만 종가상 이탈하지 않는다면 못해도 한 번은 다시 오만, 아, 육만 원이네요. 어, 육만 원짜리까지는 갖다 놓을 수 있다. 어, 제가 어제도 이 종목 말씀드렸죠. 요런 그림 그려놨으니까 오늘이죠. 어, 오늘 요 안에서 박스 치는 모습을 보여줄 거냐. 그게 아니면 당분간은 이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좀 있다. 그죠? 어, 딱 그 모양으로 현재 들어왔어요. 오늘 오전장에 그나마 어, 일, 이 퍼센트 정도 양봉을 좀 유지하는 척 하다가 결국은 밀었다. 어, 밀었고, 그런 밀었던 자리가 한 차례 누르고 나서 횡보했던 자리예요. 그죠? 음, 지금 오늘의 종가만 지지하는 그림만 나온다면 한 번은 더 요 자리를 확인하러 올라온다라는 거고, 이 자리 위로 올라타야만이 다시 또 한 번 이 위에 육만 칠천팔백 원, 육만 팔천 원이죠. 여기 음봉 떨어진 자리를 확인하러 올라온다. 이제는 구름대를 거진 다 벗어났던 게 매물 소화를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셔도 되는 그림이에요. 여기서 한 차례 더 누르면서 뭔가 어, 다른 흐름으로 만들어 가려고만 노력하는 그림만 나타내지 않는다면 이 세력이라는 인간들이 그렇다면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습이다. 어, 월봉 며칠 안 남았어요. 일단 저점은 어느 정도 유지를 했고 몸통이 어느 정도 길게 나왔기 때문에 좀 당겨주는 그림이 좀 필요하다. 웬만하면 이번 달 오만 팔천 이게 오만 구천 원 위로 끝나는 모습이 다음 달 한 차례 양봉의 모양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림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지 못하면 그 다음 달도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윗꼬리를 달던지 아니면 그닥 큰 시세가 안 나타날 수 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이, 이 종목은 한번 어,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 try 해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운메디칼, 음, 오늘 장중에 슈팅이 한번 나왔죠. 어, 이 종목은 예전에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어, 뭐 차트의 모양도 그랬고, 그러면서 어, 얘가 좋게 가기 위해서는 과연 재료가 뭘까? 어, 그때 제가 이 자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거든요. 요런 자리까지는 한 번 더 모양을 만들 수 있다. 왜? 적은 거래량이 터진 모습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여기 고점을 만들었던 거래량에 비해서 여기서 거래가 터지면서 한 차례 눌림을 주고 어느 정도 물량을 어, 눌림을 주고 나서 이 자리에서 물량을 털어먹은 거거든요. 여기서 들어왔던 물량이 사실 음, 그랬던 그림인 거고, 그러면서 또 한 차례 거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거보다 좀 적게 터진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거보다 좀 많이 터졌었다면 얘는 지금 신고가를 가고 있었을 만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음, 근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어, 기존 전고점 부근까지는 한 차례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었고, 그러면서 조정을 받았고, 어, 그리고 최근 들어 이제 바닥을 어떻게 보면 뭐 쌍바닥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지만 쌍바닥을 한 차례 만들어 놓고 오늘 급등을 한번 시켰어요. 음, 급등을 시켰던 자리는 최근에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터트린 거예요. 그죠? 음, 거래량만큼 한 차례 터트렸다. 이 종목은 주사기 관련이에요. 어, 백신, 뭐 주사기 해봤자 뭐 별거 없지만 여기서 그러니까 이 특수형 주사기라고 이 백신의 효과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주사기다. 그래서 미국 뭐 바이든이 어, 한국의 주사기를 좀 많이 요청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또 뭐 백신 화이자든 모더나든 다 주사로 주사기를 사용해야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구용 뭐 백신이나 치료제는 현재 한국에서 진행 중에 있죠. 뭐 생산은 된 건 아니지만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이 주사기 관련으로 조금 더 이 각광을 받을 수 있는 부분, 어 최근에 뭐 콜드체인으로 주가가 다른 종목들은 좀 움직였고, 어 그 뭐 종가상으로 뭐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 올랐다가 그냥 시간으로 밀어버리고 다음날 그대로 밀어놨어요. 뭐 그 다음 한 번을 더 노리기 위해서 그렇게 밀어놓은 그림이긴 하겠지만, 어찌됐든 그런 콜드체인이 잠깐이라도 쉬는 부분에 요런 주사기 관련은 꾸준하게 뭐 이월 중순 정도까지는 각광을 좀 받을 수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모양인 거고, 오늘 장중에 급격하게 급등을 했다가 결국엔 다 반납을 시켰어요. 음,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받아주는 물량이 없으니까 쫙 눌렀는데, 쫙 누르더라도 쭉 큰 그림으로 봤을 때 기존의 모양을 전혀 흐트려 놓은 게 없어요. 음. 흐트려 놓은 게 없다라는 건 그냥 지들끼리 쳐 올랐다가 지들끼리 눌러 놓은 거예요. 결국에는 이 위에서 산 사람들만 물렸다라는 거죠. 어, 꾸준하게 들고 있는 사람한테는 별반 어, 뭐 생각할 필요도 없는 음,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래도 종가상 어디에요? 어, 최근에 어느 정도 박스권의 모양을 만들었던 자리를 지켜주는 그림이에요. 그렇다면 얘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육천팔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조금 더 길게 본다고 하더라도 얘는 육천칠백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어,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뭐다? 한 번 더 이 윗꼬리에 대해서 물량을 잡아먹으러 갈 확률이 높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결국엔 이렇게 한 번 더 누르지 않고 요 자리에서 버티면서 수급이 최대한 들어와 준다면 이번에는 뭐다? 여기 팔천백오십 원을 뚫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음, 높다. 혹여나 밀리더라도 뭐다? 이 구름대 안에 갇힌 그림으로 연출이 될 거다. 그렇다면 이 박스권을 꾸준하게 유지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이게 크게 손해볼 이유는 없는 자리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의 이 세운메디칼의 차트의 모양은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일단 한 차례 찍고 밀렸다라는 거고, 밀리면서 이 첫봉을 종가상 이탈하지 않았고, 그죠? 이탈하지 않았고 다시 한 차례 상승을 하면서 기존의 고점을 만들었던 자리를 현재는 지켜주는 그림이에요. 그렇다면 이번 달 육천팔백 원 위에서만 마무리가 돼주면 된다라는 거고, 어, 그래도 여기서 적, 말 그대로 하루 뭐 한 달 두 달이 아닐 거 아니에요. 최소 일 년 이상을 여기서 움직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대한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하기 위해서 모양을 만들어가는 부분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그림에서 보시면 된다. 단기적으로 내가 지켜야 될 자리만 지지를 받는다면 이 종목도 한 번은 더 슈팅을 내고 죽어도 죽을 수 있는 그림이다. 어, 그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녹화 여기까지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공부방과 리딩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연락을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